권태기 극복 방법. 권태기 극복 방법. 운동선수 등에서 슬럼프, 즉 침체기와 마찬가지로 딱히 구체적인 원인 없이 찾아오는 게 권태기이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을 것인즉 원인을 모르거나 변화가 별로 없는 상황이 상당 기간 지속되거나 나이가 들어 체력이나 정신력이 받쳐주지 못하는 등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여겨진다. 슬럼프는 때가 되어야 사라진다고 한다. 억지로 슬럼프를 벗어나려고 노력해봐야 마음의 조바심만 깊어질 뿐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 권태기 또한 마찬가지이므로 이 시기에는 권태기를 빨리 벗어나겠다는 마음보다는 권태기를 슬기롭게 견디는 게 중요하다. 때가 되면 사라진다는 마음으로 내적인 여유를 가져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의 짜증스럽고 따분한 감정을 잊게 만들 적절한 대상이 필요하다. 그 대상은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직장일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취미 생활이 될 수도 있다. 부정적인 생각이 자라지 않도록 자기 마음을 쏟을 대상이면 되는 것이다. 물론 그 대상이 새로운 사랑이어서는 곤란하다. 바람 피우는 것으로 권태기를 견디려 하다가는 더 큰 화를 초래하기 십상이다. 이 시기에는 자신에게도 배우자에게도 새롭고 건강한 일을 만들어주어야 한다. 생활 패턴을 바꾸어 보는 것도 좋고 모처럼 마음먹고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다. 한마디로 권태기와 맞서 싸우는 데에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고 새로이 몰두할 수 있는 긍정적이고 신선한 무엇인가를 찾아내어야 한다. 권태기에는 가능한 한 권태 자체에 대한 대화는 안 하는 게 좋다. 원인을 모르는 문제이므로 대화를 아무리 한다 해도 결정적인 해결책이 나오진 않는다. 오히려 권태의 원인을 상대에게 전가시키는 가시 돋친 말들이 나오기 쉽다. 그러므로 권태의 감정을 서로 묵인해주며 새롭고 신선한 대화나 행동을 자주 하는 게 좋다. 권태 감정에 무심할수록 자기 자신도 편안하고 배우자도 피곤하게 하지 않는다. 이때야말로 부부의 정체성을 새롭게 확립하기 위하여 두 사람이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된다. 진정으로 상대의 외로움이나 자아 정체성에 관심을 가져주어야 한다. 새로운 적극적인 애정 표현은 권태감을 없애거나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문제를 말할 때도 표현 방법에서 배우자나 상대에게 당신이 지겹다 또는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공격적이고 인격을 거론하는 표현이나 협박조가 아닌 기본적 의사소통 기술에 맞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이다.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평소에도 그렇지만 매우 중요하고 서로의 거리를 가깝게 할 수 있는 효과가 크다. 권태기에 들어 새롭게 존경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은 쉽지 않으므로 평소에 노력해 두어야 한다.